안녕하세요. 부자되는 투자공부 부공입니다. 아, 제가 이제 여행을 다 갔다가 돌아왔는데 아직까지 여독이 좀 덜 풀린, 덜 풀린 것 같아요. 어제 오전까지는 굉장히 몸이 무겁다가 오후부터는 좀 나아졌는데 다시 오늘 오전에 좀 다시 무거워지는, 아, 오늘 지금 무거운 건 그냥 일을 하기 싫어서 그런 거겠죠? <laughs> 아무튼 어, 팔월이 되었고, 자, 팔월 청약 일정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팔월에는 공모주가 딱 두 종목만 나올 텐데요. 어, 좀 조용한 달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두 종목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우선 이제 일정이 보면은, 어, 대성 하이텍과 쏘카 이 두 종목이 일반 공모주로 나올 거고, 그런데, 그런데 공교롭게 두 종목만 나오는데 이 두 종목도 겹치네요. 대성 하이텍이 구일과 십일에 걸쳐서 청약을 하고요. 쏘카는 십일과 십일일입니다. 그래서, 어, 두 개 중에 뭐 크게 들어갈 거면, 어, 청약을 크게 들어가실 거면 두 개 중에 하나를 선택해야 되는 상황인데 어떤 게 더 나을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이번 달은 일반 공모주는 두 개고요. 그 다음 스펙 종목이 다섯 개나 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그래서, 어, 저 같은 경우에는 스펙 같은 경우에는 잘 안 들어가는데, 어, 스펙도 뭐 그 수익을 크게 주면 들어갈 만하죠. 그 스펙 같은 경우에는 큰 손실도 없고 뭐 큰 이제 수익도 없는 편이라서 저 같은 경우에는 잘 안 들어가는 편입니다. 자, 대성 하이텍은 자, 신한금융에서 주관을 하고 모집 금액은 한 삼백억 정도 됩니다. 그리고 관련주는 이차 전지 장비주, 그러니까 물음표를 붙여놓은 이유가 이거를 뭐, 어, 집중적으로 이차 전지에 관련된 장비를, 어, 생산하는 기업이 아니라 이차 전지 장비 중에 일부를, 어, 조금 생산해낸다는 거에서 살짝 묻어있는 느낌? 그래서 이차 전지 장비주로 엮, 이차 전지주로 엮인다면 그래도 대성 하이텍 주가 상승에 도움이 되겠고, 그렇지 않다면은 그냥 평범한 주식이 될 수도 있겠죠. 쏘카 같은 경우에는 너무 잘 알다시, 아시다시피 그 우리 차량 공유, 카셰어링 업체죠. 자, 미래, 삼성, 유안타에서, 어, 세 곳에서 주관을 하고, 얘가 덩치가 좀 커요. 그렇기 때문에 세 개의 주관사에서 나눠서 하고요. 모집 금액은 이천사십팔억 원, 큰 금액을 모집하죠. 관련주는 뭐 이렇게 뭐 sharing, 공유, 모빌리티 공유 관련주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우선 대성 하이텍부터 좀 살펴보면은, 어, 자, 초정밀 부품을 만드는 회사입니다. 과거에는 공작기계, 산업기계 부품을, 어, 생산했는데요. 최근에는 이차전지, 반도체 장비, 방산, 아이티 부품으로 확장을 하고 있는 추세입니다. 어, 이차전지 중에서 이차전지 케이스를 만들고 있는데 이 케이스 만드는 걸로 이차전지의 관련주로 엮일지도 모르겠다 생각이 들고요. 만약에 엮이게 되면 대성 하이텍 입장에서는 호재죠. 뭔가 주가 상승에 날개를 달 수 있고요. 어, 희망 공모가액은 칠천사백 원에서 지금 구천 원인데 수요 예측 결과를 통해서 공모가 확정이 되게, 되겠습니다. 자, 그런데, 어, 여기까지는 좋은 내용인데 구주 매출이 보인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기존 이제, 어, 투자자들의 그런 이제, 어, 자금이 있는데 걔들이 이제 탈출하기 위해서 기다리고 있다는 거죠. 그 구주 매출이 지금 뭐 항상 구주 매출이 나 있으면은 그 주가 상승에 별로 도움이 안 되는데 얘도 요게 좀 발목을 잡, 어, 얘도 이 구주 매출이 발목을 잡을 걸로 예상이 됩니다. 다음은 쏘카, 뭐 너무 잘 아시다시피, 어, car sharing 선두주자고 시총 일조급의 대어입니다. 자, 그런데, 어, 제 생각에는 미래 가치로 평가를 받아야 되는 성장기업이기 때문에 글쎄요, 이 성장기업 같은 경우에는 대체로 상장일 주가 흐름이 좋은 편이 아니었거든요. 그래서 이 쏘카 같은 경우에도 큰 기대는 되지 않습니다. 희망 공모가액은 삼만 사천 원에서 사만 오천 원 사이로 지금, 어, 보고 있는데, 어, 역시 수요 예측 결과를 통해서 결정되겠습니다. 쏘카 아시죠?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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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표시되어 있는 거. 우리 운전하시다 보면은 요 표시 많이 보실 수 있을 텐데 요 표시가 있, 있는 게 바로 쏘카입니다. 네, 정리를 해보자면, 자, 팔월 달에는 두 개의 공모주와 다섯 개의 스팩주가 청약을 예정되어 있습니다. 현재로는 수익을 크게 줄 공모주, 아, 이게 딱 수익을 주겠다 하는 공모주는 보이지 않고요. 굳이 꼽자면 제 생각에는 쏘카보다는 대성 하이텍인데, 근데 이 대성 하이텍도, 어, 역시 구주 매출이 좀 있어서, 쏘카는 구주 매출은 없습니다. 전부 다 신주로 모집을 하기 때문에 이런 면에서는 깨끗한데 그래도 대성 하이텍이 좀 낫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일단, 어, 관련주 섹터 자체가 대성 하이텍은 이차 전지에 엮일 수 있고 쏘카는 그렇지 않고 그냥 성장회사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제 대성 하이텍이 이차 전지에 엮이면은 좀 더 가능성이 높겠죠.
어쨌든 수요 예측 결과가 나와봐야 정확한 정보를 알 수 있다는 것이고, 예, 요거는 참고만 <clears throat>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아, 대비해서 미리 계좌는 개설해 두시면 되는데, 일단 신한이 대성하이텍이고요. 그 다음 미래, 유안타, 삼성이 어, 쏘카인데, 미래, 유안타, 미래와, 어, 미래와 삼성이 주, 어, <clears throat> 대표 주관사가 되겠고, 유안타는 좀 이제 서브 주관사가, 에, 서브 증권사가 되겠죠. 물량이 적은. 그래서 일 번으로는 신한을 개설해 두시면 좋고, 모두 없다면, 그 다음에 이 번은 미래, 신한이 있다면 미래를 개설해 두시는 게 좋지 않을까, 이 순서대로 개설해 두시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삼성은 제가 알기로, 어, 이십 일 제한에 걸리지 않을 거예요. 요새는 걸리는지 모르겠지만 이십 일 걸리지 않았는데, 그래서 삼성은 다른 거를 개설하더라도 개설하실 수 있습니다. 근데 삼성을 개설하시고 나면은 다른 걸 개설 못하기 때문에 가장 마지막에 삼성을 개설하시라고 말씀드립니다. 자, 오늘 팔월 공모주 안내는 여기까지고요. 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은 제 개인적인 생각이며 투자를 권하는 영상이 아님을 밝힙니다.